얼마 전에 성경 공부를 하면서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오늘 12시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불러가신다면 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면 뭘 하겠습니까? 물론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 말 하는 자체가 이단이라고 하시면 돼요. 언제 오실지 몰라요. 자, 예수님이 오십니다. 그러면 우리 모두가 다 생각하는 것들이 첫 번째는 내 가족, 가족들과 모여서 식사를 하고 다 모여서 같이 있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같이 있으면 시간을 보내면서 또 어떤 분들은 같이 교회로 와서 이제 기도하겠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를 바라보길래 저는 그때 교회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을 오늘 밤 12시에 만난다. 우리가 자꾸 놓치며 살아가는 자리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였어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우리 안에 나라는 그런 중심의 생각이 더 강해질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자녀들 보시면 돼요. 자녀들이 언제 시기하고 질투합니까? 특히 이제 요즘 저희 셋째, 넷째가 좀 서로 이제 심하긴 하는데, 넷째 아이도 이제 막내는 막내대로 사랑을 많이 받으니까 제가 셋째 아이 좀 뭘 잘해주면 이 아이가 갑자기 토라지고 삐쳐 있는 거죠. 뭐 그나마 막내는 다행인데 셋째 아이는 마찬가지예요. 막내가 이제 아직 1학년이니까 막 비가 엄청 내리고 이러면 혼자 학교에서 오는 게 좀 저는 신경이 좀 쓰이잖아요. 그러면 제가 시간이 많이 맞으면 데려갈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옆에 있는 셋째가 나도 데려오라는 거예요. <laughs> 왜 얘는 데려가고 나는 안 데리고 오냐요. 나 안 데리고 올 거면 얘도 데려가지 말라는 거죠. 그럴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이 마음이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너는 이미, 너 1학년 때는 이미 그거 다 받았잖아. 우리가 이미 받은 사랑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들, 하나님 무엇을 가장 기뻐하실까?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나 중심의 기도와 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무엇을 놓치냐면 오늘 저녁에 주님을 만났는데 주님이 그러실 거예요. 나는 너를 위해서 나의 목숨을 바치고 나의 모든 전부를 주었는데, 아마 주님이 한번 물으시진 않겠지만 여러분은 주님을 위해 무엇을 했습니까? 나는 예수님을 위해 무엇을 했을까? 여전히 내 가족, 그 가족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본질은 무엇이에요? 여전히 나의 만족과 나의 기쁨과 나의 유익만을 추구하는 자리. 유대인들이 유대인이 되어 무너지고 바벨론으로부터 끌려가는 모든 자리들의 시작은 바로 나 중심의 생각이었습니다. 우리만 선택받은 백성이고 우리만 택함을 받았고 하나님은 우리하고만 함께 하셔야 돼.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자신들은 하나님은 우리만 바라보시고 우리는 내가 중심이 되니까 하나님들 우리를 바라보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이들이 안에 교만이 일어나서 이들은 다른 신들도 바라보게 되다가 결국 그 자리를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결국 그 시작이 무엇입니까? 나라는 그 생각에 그 모든 자리가 나를 더 어렵게 한다는 걸 아셔야 돼요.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하여. 지금 계속해서 이사야서 이제 56장이면 딱 10장 남았습니다. 이스라엘의 회복, 점점점 회복이라는 자리가 여러분 그저 다 이제 다시 돌아오게 해줄게 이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54장 55장을 지나면서 화려한 성읍으로 세워주시고 더 풍성함으로 더하여 주시고 자녀들까지도 책임져 주시고 모든 자리. 그래서 이제 그 마지막 던졌던 말이 뭐였어요? 모든 족속이 너희에게로 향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에게 향하게 될 것인가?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복이 무엇입니까? 우리로 하여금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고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쓰신다? 이 의미는 무엇이에요? 하나님을 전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너희도 다 나의 아들, 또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처럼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의도가 무엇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귀한 도구로 사용할 것이다. 우리를 그저 부르지 않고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가 밟는 땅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거예요. 물론 첫 번째로 주어진 게 가족이니까 가족 안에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는 것 맞습니다. 근데 거기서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는요, 우리가 우리의 것으로 더 커지고 나눠지는 거예요. 오늘 1절 말씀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성경에서요 늘 정의를 구하며 의를 행하라, 의를 행하라 이런 이야기들은 보통 어떤 때 나타나는 말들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좀 충성되이 따라라 라는 표현이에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대로 좀 살아봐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다시 돌아왔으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한번 살아가 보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2절이죠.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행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자, 이제 복이 있는 삶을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인생이 복이 있어요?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않는 사람. 여러분, 안식일 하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창세기 19장과 신명기 5장에 보면 안식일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첫 번째는 뭐예요? 내가 이 땅을 창조한 창조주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거예요. 자, 또 안식일을 지킨다는 건 뭐예요? 신명기 5장에서 내가 너를 구속하여 애굽으로부터 불러낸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안식일을 이야기할 때 딱 두 가지가 나와요. 첫 번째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인정하는 삶. 그러니까 여러분, 안식일을 지킨다는 건 내 삶의 주인. 여러분, 그래서 왜 주일날 일을 안 하고 쉴 수 있습니까?
쉰다는 표현이 그렇죠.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반드시 인도해 주신다는 확신을 갖는 자리예요. 여러분, 또 안식일은 왜 우리가 그 자리에 예배를 드립니까? 오직 나의 모든 인생은 주님이 나를 붙들어 주셨다. 구속하여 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 이 땅을 창조하셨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상관이 없는 분이 아니라 나를 부르신 하나님이다라는 걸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손을 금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악을 행하는 자리. 여러분, 우리가 누구에게 악을 행합니까? 이웃에게 악을 행하겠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면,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함부로 악을 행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유다의 마지막 자리에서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가장 많이 호되게 호통치시는 게 뭔지 아세요? 너희는 왜 이렇게 긍휼이 없냐? 너희는 왜 이렇게 고아과부를 돌아보지 않느냐? 너희는 너 옆에 힘든 이 지체들을 왜 생각하지 않느냐? 이 시드기야 왕 마지막 왕 때도요, 이 백성들을 막 노예들을 풀어줬다가 또 다시 막 잡아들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을 괴롭히고 어렵게 하는 자리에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게 뭐예요? 하나님 사랑, 사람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장 먼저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예수님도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가장 큰 계명을 정리하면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어떻게 해요? 창조주 하나님, 나를 구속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그러니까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분이 아니라 나를 특별하게 지명하여 불러주신, 나를 택하여서 불러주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며 살아가며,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내 옆에 있는 이웃들을 향하여 온전히 선을 행하는 자리에 있는 사람마다 뭐가 있다는 거예요? 복이 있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요, 여러분, 나만 잘 살려고 하면 절대 나만 못 삽니다. 여러분 아셔야 돼요. 제가 기도하면 알아요. 저는 저를 위한 기도가 잘 들어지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제가 목회자는 어떻게 복을 받아야 되는지 알고 있어요. 어떻게 복을 받아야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 순장님들, 좀 리더, 교회 리더들은 어떻게 해야 복을 받는 줄 아세요? 내가 섬기는 영혼들에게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그 영혼들이 잘 돼야 돼요. 그 영혼들이 잘 되면 첫 번째로 나도 그 영혼들이 잘 되는 걸 보면서 도전을 받고 그 믿음의 큰 힘을 얻어요. 또 반대로 그 복이 다시 나에게로 돌아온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왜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택하셔, 하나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자기 자신을 희생하셔야 돼요. 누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시는 그 자리를 통해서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자리에 오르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진정한 복의 자리에 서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죠. 어떻게 나타냅니까? 이웃을 사랑해야 돼요. 여러분이 돈을 잘 버셔야 돼요. 많이 버세요. 높은 권력에도 가지셔야 됩니다. 좋은 인맥도 많이 가지세요. 무엇을 위해서입니까? 하나님 영광 돌리고 더욱더 섬기고 나누기 위해서라는 걸 여러분 놓치지 마셔야 돼요. 자꾸 나를 위해 돌아가다간 여러분 창세기부터 딱 나오는 자리가 있습니다. 죄의 자리는 뭐예요? 성을 쌓는 자리예요.
여러분, 가인이요, 이게 도망갑니다. 원래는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 뭐냐면 넌 유리하는 자가 되라. 동생인 아벨을 죽이고 사람들 다 죽이면 어떻게 해요? 돌아다녀 계속. 그가 만약에 돌아다니는 순종을 했더라면 하나님은 그에게 복을 주셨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가 딱 정해놓고 무엇입니까? 한 곳에 정하고 자기 아들을 위하여 성을 쌓습니다. 그게 에녹성이에요. 죄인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자꾸 성을 쌓아가요. 자기만을 위하고 자기만을 드러낼 자리를 쌓아가는 겁니다. 그 자리는 반드시 멸망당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3절 보세요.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좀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말씀이겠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백성 안에 하나님과 연합한 이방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방인 하면 원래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제는 진정한 자기 하나님의 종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방인, 하나님을 몰랐던 지체들까지도 이제 하나님과 연합한 주체로 불러낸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그 이방인들이 이야기하는 거죠. 나 또 여기서 갈라지는 거 아니야? 잘못해. 왜 유대인들만 보니까 유대인들은 우리만 택한 백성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하나님 그러지 않다는 거예요. 너희는 이 백성 중에서 갈라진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그런 말 하지 말라는 거예요. 심지어 누구도의 고자, 표현이 고자라고 얘기하지만 이제 아이를 가지지 못하는 사람들이라는 표현이죠. 고대 근동에서 아이를 낳지 못하는 가정은 굉장히 저주받은 사람이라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생각이 나의 노년을 책임져주고 심지어는 우리도 일반적으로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예전에 왜 아들을 낳아야 돼요? 자기 제사 드려줘요. 제사 지내주고 뭐 밥이라도, 그러니까 귀신이 돼서 밥이라도 먹으려면 후손들이 제사를 지내줘야 되니까. 여러분, 지금 사실 이미 하나님 나라를 확신하는 사람들은요, 이것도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마른 나무라 하지 맙니까? 그들 또한 4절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나 아들이나 딸보다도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자꾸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가 이 땅에 집착을 하니까 자꾸 이 땅 안에 내가 무언가를 남겨야 될 것 같고 나의 뭐 대를, 여러분 대를 잇는 게 죽어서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 영원한 천국에 가는데 영원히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자리를 다 책임져 주시는 영원한 천국이 우리 안에 허락되어져 있는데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가족을 주시는 이유는 저는 하나인 것 같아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좀 알아라. 아버지의 마음을 좀 알아서 아버지를 향해라 라고 주시는 자리가 자녀를 주시고 가족을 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지 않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 여러분 뭐라고 이야기하면 이와 같다 할지라도 안식일을 지키고 내가 기뻐하는 일을 하라는 거예요. 안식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내가 기뻐하는 일, 이웃을 사랑하는 자, 이 언약을 굳게 잡은 고자들, 심지어는 모든 게 무너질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지는 너희에게 내 영원한 이름을 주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의 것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 아무것이 없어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마음껏 하나님을 경배하게 하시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하시는 귀한 도구로 여러분을 불러주신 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무것도 없어도 있는 그대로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자꾸 세상의 것, 지금 이것에만 집중해서 무너지지 말라는 거예요. 6절에 보세요. 또 여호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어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똑같이 이번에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여러분, 결국 뭐예요? 이방인들도 동일하게 안식일을 기억하고 기뻐하는 일을 행하면 내가 그들을 성산으로 예루살렘으로 인도하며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된다는 그 예배를, 그 삶을 내가 받게 된다는 거예요. 왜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쫓아내시는 줄 아세요? 여러분, 성전에서 막 돈 팔고 막 거래하고 그러니까 더러운 이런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이런 짓을 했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자신들만 구원받는 존재로 착각하며 살았고 자기 중심의 삶을 살아서 뭐예요? 재물도 이 제사장뿐만 아니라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재물도 우리가 정한 거 아니면 니네는 바치지 마. 이 배척하는 삶, 나만 옳고 너희는 다 그릇됐다고 하는 생각하는 삶. 이 예루살렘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이 얘기는 모두에게 열려있다. 하나님께 긍휼을 바라며 마음 열고 나온 자들이 모두 열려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어떠한 상황이든 어떠한 문제가 있든 어떠한 상태에 있든 여러분이 마음을 열고 이 자리에 나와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작정하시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내가 정한 것들, 내가 정한 것들에 대해 정한 것만 맞는 거고 내가 정하지 않는 건 다 배척하는 그 자리들, 여러분 그 자리를 하나님 미워하신다. 왜요? 우리를 예수님처럼 불렀다고. 여러분, 예수님과 같은 일을 하기 위해서 불렀다는 거예요. 그게 무엇입니까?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놓은 자리를 불렀다는 거예요. 여러분 8절입니다. 이스라엘 쫓겨난 자를 모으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바로 또 모아 속하게 된 자들 아니겠습니까? 원래 이방이었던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긍휼. 그럼 여러분 뭘 아셔야 돼요?
9절부터 12절은 바로 이걸 알면서도 하나님 뜻대로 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야기해요. 결국 유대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회복의 선포, 미래에 대한 소망을 이야기해도 지금 상황이 뭐예요? 9절에 들의 모든 짐승들아, 숲 가운데 모든 짐승들아 와서 먹으라. 이스라엘 파수꾼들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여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요 누워있는 자들이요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들이니. 11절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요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라. 다 제 길로 돌아가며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오라 내가 포도주를 가져오리라. 우리가 독주를 잔뜩 마시자. 내일도 오늘같이 크게 넘치리라 하느니라. 여러분 오늘 기도의 제목을 어디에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아, 나 좀 잘 살고 나 좀 여유가 있고 나 좀 잘 되어서 나중에 좀 여유가 생겨서 풍성해지면 그때 좀 나누고. 그러니까 오늘 모든 것이 다 나 중심이라는 거예요. 자기 이익만 추구하며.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내 손에 주어진 것들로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며 또 하나님께서 나를 구속하신 분을 내가 존중하고 믿으며 내 옆에 허락하신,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이 될성부른 잎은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될성부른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이렇게 표현하죠. 맨날 막 선교사 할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려요. 막 청년들 와서 선교 나간대요. 그럼 늘 물어봅니다. 지금 선교를 위해서는 뭘 하고 있니? 선교를 위해서 공부하고 있니? 준비하고 있니? 선교사를 위해 기도하고 있니? 선교를 위해 나누고 있니? 아, 나중에 뭐 훌륭한 사람이 돼. 훌륭한 사람은요. 그럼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지금 뭘 하고 있니? 난 나중에 이런 사람이 될 거예요. 여러분, 나중에 이런 사람이 될 거라는 건 갑자기 되는 게 아니에요. 지금부터, 지금 제가 뭐 용돈 받아 쓰는데, 용돈 받아서 1,000원 받았으면 100원이라도 선교를 위해, 하나님의 일을 위해 사용하는 사람이 1,000원을, 10,000원을 벌 때 1,000원을 쓸 수 있고, 100만 원 벌 때 10만 원을 쓸 수 있고, 1,000만 원 벌 때 100만 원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 복받기로 하나 기도하고 나온 우리 모든 자리, 여러분 무엇을 위해 기도하십니까? 나만 좀 편안하고, 나만 좀 유익이 있고, 내 자식만 잘 되고, 나만 좀 내 가족만 잘 되는 이런 삶으로만 기도하시면 여러분 우리 마치 유대인과 전혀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만민이 기도하는 이곳에서 만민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도구가 되어서 하나님 오늘도 나를 사용하여 주셔서 넘어지고 무너지고 연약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생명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 남편이 왜 잘 돼야 돼요? 여러분 지혜롭게 기도하시라고요. 내 남편이 왜 직장에서 사업을 잘해야 됩니까? 남편의 이 모든 걸 통해서 수입이 얻어지면 하나님 제가 이거 우리 가족을 위해서 쓰지만 하나님 제가 다른 이웃을 위해서도 다른 사람을 돌아보면서도 사용할게요. 그리고 내 자녀가 잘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자녀가 잘 돼서 더 이웃을 돌아보며 연약한 자기 친구들을 돌아보고 어디를 가나 남을 좀 도울 수 있는 역량을 가진 자녀가 되길 원하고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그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기도를 하셔도 이 마음 담아 예수님처럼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 어떻게 해요? 반드시 여러분의 삶을 예배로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약속을 붙들고 여러분 기도하실 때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기도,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 이렇게 확장되어져 가는 하나님의 마음을 담는 예수님처럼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약속을 붙드는 삶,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까의 근심과 염려하는 인생으로 맞춰지는데 늘 하나님을 놓치고 그러다 무너집니다. 하나님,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이 나만을 위하여 하다가 또 넘어집니다. 소명과 사명은 우리로 이 땅의 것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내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담대하게 나아가는 힘을 주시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 오늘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고 악을 행하지 않는 삶, 나를 이 땅에 창조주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그 하나님께 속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자리, 그 하나님 원하시는 이웃을 사랑하는 자리, 하나님 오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는 그 자리, 오늘 이 새벽에 나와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 하나님 나만 좋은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나와 함께 기도한 사람들 뿐만 아니라 내 주님을 모르는 옆에 있는 모든 사람들까지도 이 기도의 제목이 이루어질 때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존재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를 예배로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